우리가 읽고 있는 요한계시록의 역사적 배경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로마 제국의 극심한 박해가 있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초대교회와 성도들을 박해하던 세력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밝혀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나아가서 창세 이래로 하나님을 대적했던 모든 세력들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자와 그의 탄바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적인 존재인 사단과 그 사단이 조종하는 하수인들을 통칭한다고 배웠습니다. 시대에 따라 모양은 다르지만 목적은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대적하며 왕노릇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을 가리켜서 한마디로 뭐라 그러냐? 적 그리스도라 그럽니다. 그리스도의 통치에 대적하는 세력입니다. 9절부터 10절 말씀. 메시지 성경은 이 대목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러나 경계를 늦추지 마라. 머리를 써라. 일곱 머리는 일곱 언덕으로서 그 여자가 앉아있는 곳들이다. 또한 일곱 머리는 일곱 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단이 조종을 하고 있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제국의 왕들을 뜻합니다. 사단은 사람을 통해 역사하잖아요. 누구를 통해 역사하냐면 독재자들을 통해서 역사해요. 그러니까 악의 화신들입니다. 일곱 머리와 열 뿔이 바로 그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와 왕들을 통칭하고 있는 겁니다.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않았다. 여기에는 중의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중의적이란 말은 여러 가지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 의미는 다섯은 망하였다 할 때 이 다섯은 누구냐? 애굽 제국, 앗수르 제국, 바벨론 제국, 바사, 그리고 헬라 제국. 역사 속에 존재했던 나라들입니다. 이 다섯은 어떻게 됐습니까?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당시에 이미 망했어요. 망하고 하나는 있고 그 하나는 누굽니까? 로마 제국을 뜻합니다. 지금 초대교회를 박해하고 있는 로마 제국, 가장 강력한 제국이죠. 그리고 다른 이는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뭔지 모른다는 거예요. 앞에 모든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적그리스도, 하나님의 통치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를 가리킨다. 이게 첫 번째 의미입니다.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초대 교부들의 기록에 보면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시대가 95년에서 96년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당시에 이 로마 제국을 통치하던 황제가 있었는데 그 황제 이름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도미티아누스라는 황제입니다. 다른 말로 도미티안이라고도 하는데 이 도미티안 황제가 활동하던 95년에서 96년경에 밧모섬에서 이 비전을 본 거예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다섯은 망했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 로마 제국의 좀 역사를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가이사 아우구스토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으로 로마 제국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로마의 두 번째 황제가 티베리우스라는 황제가 있고요. 세 번째 황제가 칼리쿨라라고 하는 황제가 있었고, 네 번째 황제가 클라우디우스라는 황제가 있었고, 다섯 번째 황제가 누구냐면 네로 황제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 명의 황제의 시대를 뭐라고 그러냐면 율리우스, 클라우디우스 왕조라고 부릅니다. 다섯은 망했다는 말은 뭐냐? 이 앞에 있었던 1대, 2대, 3대, 4대, 5대 네로 황제까지가 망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는 있다는 건 뭐냐? 지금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당시에 초대교회를 핍박했던 황제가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도미티아누스라는 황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시대이기 때문에 하나는 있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이는 아직 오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는데, 다른 이는 누구냐? 이 도미티아누스 이후에도 로마 제국의 수많은 황제들과 왕조들이 나오는데 그들을 통해서 극심한 박해가 300년 동안 계속됩니다. 로마 제국의 박해가, 최초의 박해는 누가 한 거냐면은 64년도에서 68년도까지 이 네로 황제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박해는 이 도미티아누스의 박해입니다. 도미티아누스의 박해는 90년부터 96년까지 계속됩니다. 박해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박해가 계속돼요. 98년부터 117년엔 트라이안 황제, 117년부터 138년까지는 하드리안 황제, 161년부터 180년까지는 아우렐리우스 황제, 202년부터 211년까지는 세베리우스 황제, 235년부터 236년까지는 막시무스 황제, 249년부터 251년까지는 데키우스 황제, 259년부터 260까지는 발레리안 황제, 303년에서 311년 디오클레티안 박해까지 총 10번의 10대 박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도미티안에 의한 박해는 몇 번째 박해예요? 두 번째 박해고 장차 8번의 박해가 더 남아있는 겁니다.
그 박해를 할 황제들을 가리켜서 다른 이는 아직 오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참고적으로 로마 제국에 의한 기독교에 대한 박해는 약 300년 동안 계속되는데 313년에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를 공인하기 전까지 기독교의 박해는 계속됩니다. 지금 그 박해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해석이에요. 더 중요한 사실은 이 요한계시록은 초대교회만을 위해서 기록된 게 아니라 온 세상에 있는 박해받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본문 말씀은 특정한 제국이나 특정한 황제 인물을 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했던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고 미래에 나올 모든 대적을 통칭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석해야 돼요. 단순히 이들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와 같은 박해가 일제 강점기에 있었잖아요. 천황이 일본 제국주의를 통해서 우리나라를 박해했고 기독교인들을 막 박해했잖아요. 일제 강점기의 박해도 사라졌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에는 또 다른 황제가 통치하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소위 물질 만능주의라고도 하고 물신 숭배라고도 하고 맘모니즘이라고도 합니다. 돈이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돈 앞에 굴복해요. 이 모든 적그리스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적그리스도들을 통칭한다는 겁니다. 본문이 전하는 메시지는 사단이 과거와 현재, 미래에도 역사하고 있고 끊임없이 변모하고 진화해서 마지막 끝날까지 성도들을 미혹하고 넘어뜨린다는 겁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본문이 전하는 핵심 메시지는 마지막 구절에 있습니다. 이르면 반드시 잠깐 동안 계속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이 중요해요. 메시지 성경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타나더라도 그의 때는 잠깐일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단과 그 하수인에 의한 핍박과 박해는 영원하지 않고 마치는 기한이 있다는 겁니다. 한때와 두때와 반때처럼 박해의 기간이 영원하지 않고 끝이 있다는 겁니다. 잠시일 뿐이라는 겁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둠이 결코 빛을 이긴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아무리 강력한 대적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요한계시록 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11절 말씀. 전에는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임금은 여덟째 왕이라는 겁니다.
일곱 중에 속한 자인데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참 어려운 말씀인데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지금 초대교회를 박해하고 있는 짐승과 그 대적의 정체가 뭔지를 더 구체적으로 기록한 말씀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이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임금은 곧 여덟째 왕이라고 그러는데 이 여덟째 황제는 누구냐? 로마 제국의 황제 가운데 티투스라고 하는 황제입니다. 티투스. 이 이름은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왜 기억해야 되냐면 이 티투스는 예루살렘 성전을 돌 위에 돌 하나 없이 무너뜨렸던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이 로마의 반기를 들어서 독립전쟁을 벌입니다. 그 독립전쟁을 진압하기 위해서 들어온 장군이 있는데 그 장군의 이름이 티투스예요. 나중에 황제가 되는데 이 티투스가 예루살렘 성전을 돌 위에 돌 하나 없이 무너뜨렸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대표적인 적그리스도가 느부갓네살이라면 신약 성경의 대표적인 적그리스도는 누굽니까? 티투스예요. 성전을 무너뜨린 장본인입니다. 여덟 번째 왕은 바로 티투스입니다. 로마 제국의 역사를 좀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황제가 누구라 그랬습니까? 가이사 아구스도. 로마 제국 첫 번째 황제고요. 두 번째 황제는 티베리우스라는 황제가 있었고, 세 번째 황제는 칼리큘라라는 황제가 있었고, 네 번째 황제는 클라우디우스라고 하는 황제가 있었고, 다섯 번째 황제가 누구였습니까? 네, 이건 기억하시죠? 네로 황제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로마의 첫 번째 왕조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시대가 열리냐면 3년 동안 혼란기가 벌어집니다. 이 3년 동안에 황제가 세 번이 바뀌어요. 그 첫 번째가 누구냐면 갈바라고 하는 장군인데 나중에 자기가 황제라고 그래요. 갈바랑 전쟁을 벌이는 오토라고 하는 군주가 나오고, 세 번째 나오는 군주가 있는데 이 오토하고 대적했던 비텔리우스라고 하는 군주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비텔리우스와 또 경쟁했던 또 다른 군주가 나오는데 그 군주가 누구냐? 그게 바로 베스파시아누스입니다. 새로운 왕조가 등장하는데 그 왕조가 플라비우스라고 하는 왕조예요. 새로운 황제로 등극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이 누구냐? 그가 티투스입니다. 티투스의 동생이 황제로 즉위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요한계시록 시대에 초대교회를 극심하게 박해했던 짐승 도미티아누스입니다. 지금 이 티투스는 이렇게 보면 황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째잖아요. 그죠? 근데 왜 10번째라고 그러지 않고 이게 왜 여덟째냐? 역사가들은 이 시대를 가리켜서 네 황제의 해다 이렇게 해서 이걸 한 묶음으로 묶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스스로는 황제라고 그랬지만 사실은 황제가 아니에요. 자칭 황제입니다. 그래서 로마인 이야기라고 아주 유명한 책인데 그 8권에 보면 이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냐면 기억되지 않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혼란기 3년을 통치했던 이 황제 3인을 하나로 묶어서 이게 다섯 번째고 이게 여섯 번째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일곱 번째, 그리고 티투스가 몇 번째가 되는 겁니까? 여덟 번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덟째는 티투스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전에 있었다가 시방은 누가 있는 겁니까? 도미티아누스가 있잖아요. 시방 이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전에 있다가 시방은 없어진, 그리고 몇 번째라고 그래요? 여덟 번째. 그 티투스를 왜 강조하느냐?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린 장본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티투스에 대해서 특별하게 이 말씀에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티투스가 황제로 등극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가 통치하던 79년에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해서 폼페이가 화산재로 매몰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80년에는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나고 81년도에는 전염병인 페스트가 만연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결국 그는 황제로 등극한 지 불과 2년 만에 사망했고 그의 동생인 도미티아누스가 황위를 이어받아서 황제가 됩니다. 그 티투스를 여덟 번째 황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12절부터 13절. 열 뿔과 일곱 머리가 나오는데 열 뿔하고 일곱 머리하고 구별되잖아요. 이 일곱 머리는 로마 제국의 왕조를 가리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로마 제국의 왕조, 율리우스, 클라우디우스 왕조가 있다고 그랬죠. 이게 초대 왕조고 또 어떤 왕조가 있었습니까? 플라비우스 왕조가 있었잖아요. 그 이후로도 왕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 여러 왕조들을 통칭해서 일곱 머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열 뿔은 뭐냐? 이 열 뿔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으로 더불어 임금처럼 권세를 일신 동안 받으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조에 속하지 못한 잠시 동안 로마 제국을 지배했던 군주들을 말합니다. 정식 황제가 아닌 통치자들을 가리켜서 열 뿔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 역사를 쭉 살펴보면 이런 군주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역사가 300년 역사가 쫙 물고 물린 역사가 계속 나옵니다. 그 역사 속에 나오는 모든 왕조들과 왕들을 가리켜서 일곱 머리와 열 뿔이라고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이 열 뿔들도, 이 군주들도 황제였던 일곱 머리와 동일하게 짐승의 하수인 노릇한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는 일에 앞장섰어요. 자, 14절 말씀. 이 14절 말씀이 핵심 구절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그러는데 이 저희는 300년에 걸쳐서 로마 제국의 수많은 왕조에 속한 황제들, 그리고 자칭 황제라 칭하던 군주들을 말합니다. 그들에 의해서 자행된 초대교회의 박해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킨 성도들을 만주의 주시고 만왕의 왕이신 어린 양께서 마침내 승리하게 하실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어렵지만은 핵심적인 건 뭐냐면 17머리 10뿔 수많은 이 황제들에 의해서 아까 제가 로마 제국의 10대 박해 얘기했잖아요. 10가지 박해 계속됩니다. 이 박해를 한 번에 기록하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박해가 있지만 그들의 박해 가운데서도 만주의 주시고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게 하시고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은 진실한 자들은 이기게 하실 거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고난을 받을 때 두 가지 모습입니다. 어떤 사람은 고난으로 하나님을 떠나고 어떤 사람은 고난을 통해서 도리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핍박이 오면 어떤 사람은 핍박이 올 때 믿음을 버리고 배교하거나 또 어떤 사람은 이 핍박이 왔을 때 순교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핍박 중에도 순종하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들을 이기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15절로 16절 말씀. 이 음녀 사단은 로마 제국만 통치한 게 아니고 유사일에 존재했던 모든 나라와 독재자들도 음녀의 통치 아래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사단은 지금도 사람들을 조종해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 역할을 하게 합니다. 예를 들면 일제강점기에 기독교인들을 박해했잖아요. 교회를 엄청나게 핍박했습니다. 시대는 다르지만 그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하지만 역사 속에 등장했던 수많은 제국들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역사의 이슬로 사라지고 멸망했어요. 로마 제국 해가 지지 않을 것 같아서 멸망했잖아요. 로마 제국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강대국들, 뭐 대제국들, 진시황의 나라 다 어떻게 됐습니까? 천년만년 가지 않고 다 멸망했어요. 그 멸망의 원인은 내적인 부패로 자멸하고 권력 다툼으로 인한 내란으로 몰락했습니다. 내가 본 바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살랐다 그러잖아요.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좀 멸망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자멸하고 몰락하는 것은 단지 역사 속에 나오는 독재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권불 10년 화무 11홍이라는 격언처럼 권력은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모든 권력의 유한성을 증거합니다. 오래 안 가요. 이것은 권력뿐만 아니라 물질과 명예의 최후도 동일합니다. 물질도 영원하지 않아요. 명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 막 명예에 혼신하는데 거기 올라가 보면 아무것도 없대요. 근데 그걸 쫓아서 막 불나방처럼 사는 거예요. 자멸하고 사라지고 만다는 거. 이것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 영원한 말씀을 품고 살아야 돼요. 사랑하며 감사하며 평화를 이루며 나에게 주신 것으로 힘 있을 때 섬기며 사는 거지, 막 더 쌓아놓고 높이 올라가고 권력을 얻고 명예를 얻고 돈을 모으려고 하는 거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인류 역사가 그걸 증거해요. 바벨론의 큰 성이 어디로 갔고 로마 제국의 그 영광이 어디 갔습니까? 진시황의 그 대단한 업적이나 자신이 남긴 아름다운 궁궐이 다 어디로 갔어요? 흔적도 없어요. 어딘지도 몰라요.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온 세상을 짐승과 그 하수인들이 다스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권력을 잠시 허락하신 것이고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잠시 세상을 주름잡고 있는 로마 제국 두려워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세상을 주관하고 있는 로마 제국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로마 제국도 주관하시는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만 두려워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잠시 그 권력 주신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청지기란 말 많이 하잖아요. 우리도 건강도 주셨고 생명도 주셨고 물질도 주셨잖아요. 근데 자기 건 줄 알고 막 그러잖아요. 두고 가는 겁니다. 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18절입니다. 또 내가 본 바 여자는 땅의 임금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이 17장 말씀의 결론입니다. 이 초대교회를 박해하던 짐승과 그 위에 앉아서 조종하던 큰 음녀의 정체는 사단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는 통치자들, 독재자들, 그런 사람들의 배후에는 누가 있습니까? 공중권세 잡은 사단이 있는 거예요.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거나 가룟 유다 속에 사단이 들어가서 예수님을 은 30에 파는 일들을 시키잖아요. 그 이면에 누가 있는 겁니까? 사단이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박해와 핍박은 그래서 사단과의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니고 눈에 보이는 짐승 같은 독재자와 싸울 게 아니라 그 배후에서 다스리는 우두머리 사단과의 영적 전쟁을 싸워야 한다는 겁니다. 이걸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러셨잖아요. 베드로야, 내 뒤로 물러가라 그렇게 안 하셨어요. 베드로 속에서 역사하는 사단을 본 거예요. 어떻게 역사했습니까? 십자가 지지 말라는 거예요. 부활의 영광 나타낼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야, 저 베드로가 예수님 생각해서 저러는 줄 알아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간파하셨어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에베소서 6장 11절로 12절 말씀으로 마치겠습니다. 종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함이라. 지금 요한계시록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일곱 머리 열 뿔 짐승, 그 뒤에 있는 사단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와의 영적인 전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영적인 전쟁은 뭘로 싸우는 겁니까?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우고 기도로 싸우는 겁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말로 싸우는 거예요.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그래야 돼. 이거 사단이 하는 일이라는 걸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분별하면 반은 이겨요. 근데 대부분 왜 넘어지냐면 이거 그 사람이 하는 줄 알아요. 그분은 그럴 분이 아니래. 아니, 베드로는 그럴 사람입니까? 베드로가? 가룟 유다는 그럴 사람입니까? 은 30냥에 예수님 팔 사람 제정신으로 그렇게 되겠습니까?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뭐가 그걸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가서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분별하고 대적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누가 그래야 되냐면 교회 지도자들이 그래야 돼요. 수제자 같은 베드로 넘어뜨립니다. 저격수들이, 군인들이 행진할 때 저 뒤에 오는 쫄병은 안 쏩니다. 다 한 방을 누굴 쏘냐면은 지휘관을 쏩니다. 지휘관을. 그래서 우리 교회가 처음 예배당 짓는 비전 하나님 주셨을 때 사단이 누굴 제일 먼저 공격했냐면 저를 공격했어요.
저희 가정을, 그 다음에 유력한 지도자를 칩니다. 연약한 사람은 건들지도 않아요, 사단이. 그 사람 건드려봤자 영향력이 없으니까. 하지만 유력한 사람을 넘어뜨리면 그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을 다 넘어뜨리거든요. 그래서 많이 죽었어요. 정말 생때 같은 성도들이 죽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왜 이 얘기를 합니까? 지나간 과거가 아니면 사단은 전에도 역사했고 지금도 역사하고 장차에도 역사한다니까요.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바라기는 이 영적인 전쟁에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 강릉예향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